여러분, 샌프란시스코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금문교, 케이블카, 알카트라즈 섬, 그리고 이제는 새로운 명물이 하나 더 추가되었습니다. 바로 운전석이 비어있는 자동차 무인 자율주행 택시 웨이모입니다. 이 도시는 과거 골드러시로 성장했고 20세기에는 히피 문화와 실리콘밸리 혁신으로 유명해졌죠. 그리고 오늘날 샌프란시스코는 다시 한번 미래교통의 실험장이 되었습니다. 웨이모는 원래 구글의 자율주행 자동차 프로젝트에서 시작했습니다. 2009년 구글의 비밀 연구팀이 운전자를 필요로 하지 않는 자동차를 개발하기 시작했는데 이게 바로 구글 Self-Driving Car 프로젝트였습니다. 이후 2016년 구글의 모회사 알파벳이 이 프로젝트를 독립시켜 웨이모라는 회사를 만들었습니다. 이름의 뜻은 A New Way Forward in Mobility, 즉 이동의 새로운 길을 뜻합니다. 샌프란시스코는 왜 웨이모의 시험장이 되었을까요? 첫째, 복잡한 도로 환경 때문입니다. 가파른 언덕, 좁은 도로, 수많은 자전거와 보행자, 예측할 수 없는 교통 상황, 이곳을 주행할 수 있다면 세계 어디서든 가능하다고 여겨졌습니다. 둘째, 실리콘밸리와의 근접성입니다. 웨이모 본사는 마운틴 뷰에 있는데 샌프란시스코는 바로 옆 도시이자 기술과 혁신의 중심이죠. 그래서 샌프란시스코는 단순한 도시가 아니라 자율주행 기술의 시험 무대이자 실험이 곧 일상이 되는 곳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운전석이 비어있는 차가 어떻게 움직일까요? 차 위를 보시면 커다란 원통 모양의 센서가 돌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라이더라고 부르는 레이저 센서입니다. 레이저 빛을 수백만 번 쏘아 반사되는 시간을 계산해 3차원 지도를 실시간으로 그려냅니다. 여기에 카메라, 레이더, 초음파 센서가 함께 작동해 보행자, 자전거, 다른 차량까지 모두 감지합니다. 그리고 AI가 이 데이터를 분석해 마치 숙련된 기사처럼 운전 결정을 내리는 것이죠. 쉽게 말해 웨이모 차량은 사람의 눈, 귀, 뇌를 모두 기계로 대체한 셈입니다. 자, 샌프란시스코에서 웨이모를 타려면 Waymo One 앱을 설치해야 합니다. 마치 우버처럼 호출하면 차량이 도착하는데 가장 큰 차이는 운전석에 아무도 앉아 있지 않다는 것이죠. 차에 타면 화면과 음성 안내가 나와서 "안녕하세요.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모셔다 드리겠습니다." 라고 인사합니다. 출발 버튼을 누르면 차가 조용히 움직이기 시작하는데 운전대가 스스로 돌아가는 걸 보면 처음엔 깜짝 놀라실 겁니다. 처음엔 조금 어색하지만 몇 분만 지나면 아, 정말 사람이 없어도 안전하게 갈 수 있구나 하는 신뢰가 생깁니다.
웨이모의 요금은 우버나 리프트와 비슷하거나 조금 더 저렴합니다. 샌프란시스코 주민들은 이제 웨이모를 출퇴근 장보기, 심지어 아이들 등학 요길에까지 활용합니다. 또 하나의 변화는 교통안전입니다. 사람은 실수할 수 있지만 웨이모는 졸지도 않고 술을 마시지도 않고 신호를 무시하지도 않습니다. 이 점이 바로 자율주행이 가져올 가장 큰 사회적 변화일 것입니다. 물론 웨이모가 완벽한 것은 아닙니다. 샌프란시스코 시민들 중 일부는 교통체증이나 돌발 상황에서 불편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또 운전 직업이 사라지는 것 아니냐는 우려도 있지요. 그래서 현재도 웨이모는 도시 규제와 주민 의견 사이에서 끊임없는 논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즉 웨이모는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사회와 함께 풀어가야 할 과제이기도 한 셈입니다. 샌프란시스코는 골드러시로 새로운 시대를 열었던 도시이고 실리콘밸리로 디지털 혁명을 이끌었던 도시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자율주행 혁명의 무대가 되고 있습니다. 운전석이 비어 있는 차, 하지만 안전하게 목적지에 도착하는 경험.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맞이할 미래의 한 장면입니다. 다음번 샌프란시스코 여행에서 혹시 기회가 된다면 여러분도 직접 웨이모를 타고 미래로 가는 길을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 유튜브를 만든 게스관광 심영우 팀장 개인 생각입니다. 몇 번에 걸쳐서 타보왔는데 지금까지 수천 번 타보았던 택시나 사람들 운전 드라이브보다도 완벽한 100% 안전운전이었습니다. 정말 구글 멋집니다. 웨이모 멋집니다. 인간들 멋집니다. 샌프란시스코, 로스앤젤레스 등 웨이모 무인택시 탑승 방법을 간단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래 설명란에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처음 타시는 분들이 헷갈리지 않게 앱에서 호출, 차량 도착 확인, 탑승, 하차까지 핵심 포인트만 담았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웨이모 탑승 가이드. 첫째는 웨이모 앱 다운로드하고 로그인하세요. Waymo One 앱을 Google Play나 App Store에서 설치합니다. 미국 전화번호 인증이 꼭 필요합니다. 한국 번호는 사용 불가. 결제용 카드, 신용카드 등록까지 완료해야 탑승 가능합니다. 일반 택시 또는 우버 리프트 앱처럼 출발지와 목적지를 입력합니다. 주문이 완료되면 앱의 차량 정보 차종, 번호판과 픽업 장소가 표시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를 물어봅니다.
차가 도착해서 탑승할 때 차량의 문을 열어 둘까요? 아니면 직접 열겠습니까? 라고 물어볼 때 선택하시면 됩니다. 미리 열어두지 않으면 차 앞에 가서 핸드폰에서 도어 오픈을 하셔야 차문이 열립니다. 웨이모 차량은 일반 길가에 정차하지 않고 안전한 지정 장소에 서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앱 화면에 나오는 픽업 장소 지도를 꼭 확인하고 해당 위치로 직접 이동해야 합니다. 메모 앱에 주소를 복사해 두거나 지도에서 길 찾기를 눌러서 이동하면 편리합니다. 차량이 도착하면 운전석은 비어 있고 조수석이나 뒷좌석에 탑승합니다. 도어는 앱 버튼이나 차량 문 손잡이로 열 수 있습니다. 번호만으로는 이용할 수 없다. 미국 번호 eSIM, 심 확보가 필수입니다. 탑승하면 내부 앞 대시 스크린에 손님의 이름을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뒷부분 작은 화면에서 출발, 스타트 라이드 버튼을 누르면 주행이 시작됩니다. 차량 내부 화면과 음성 안내가 목적지까지 경로를 알려줍니다. 필요할 경우 앱에서 원격 고객 지원 버튼을 눌러 오퍼레이터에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하면 차량이 자동으로 정차합니다. 안내에 따라 문이 열리고 하차하면 됩니다. 결제는 자동으로 카드에서 처리되며 영수증은 앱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간단 팁: 앱에 표시된 픽업 장소를 반드시 확인하세요. 차가 일반 도로 아무데나 오지 않습니다. 차량이 오기까지 보통 3, 4, 5분 정도 소요됩니다. 익숙하지 않은 관광객이라면 픽업 장소 근처에서 미리 대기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관광객 입장에서도 앱 호출, 도착 장소 확인, 탑승, 하차까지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한국 전화번호만으로는 웨이모 앱 가입 및 이용이 불가능합니다. 왜 안 되나요? 웨이모 앱은 회원 가입 시 미국 전화번호 인증, SMS 코드를 반드시 거치도록 되어 있습니다. 한국 번호는 인증 문자 수신이 되지 않아 가입 절차가 중단됩니다. 따라서 한국 전화번호만 가지고는 앱을 설치하더라도 회원가입과 탑승 이용이 불가합니다. 관광객이 웨이모를 타려면 아래 중 하나가 필요합니다. 미국 현지 심카드 구매, 공항, 전자제품 매장, 통신사 매장에서 미국 번호가 포함된 유심칩을 구입합니다. eSIM도 요즘 많이 사용됩니다. 미국 지인 전화번호 사용, 미국 현지 친구나 지인의 번호로 인증을 받고 이후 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미국 장기 체류 시 통신사 T-모바일, AT&T 등에서 정식으로 회선을 개통하면 안정적으로 이용 가능합니다.
참고 사항, 웨이모는 우버처럼 그냥 카드만 등록해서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가 아니라 전화번호 인증이 필수입니다. 따라서 한국 번호만 가진 상태로는 앱 실행은 가능해도 탑승 불가라고 보셔야 합니다. 정리하면 한국 여러분, 샌프란시스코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금문교, 케이블카, 알카트라즈 섬, 그리고 이제는 새로운 명물이 하나 더 추가되었습니다. 바로 운전석이 비어있는 자동차 무인 자율주행 택시 웨이모입니다. 이 도시는 과거 골드러시로 성장했고 20세기에는 히피 문화와 실리콘밸리 혁신으로 유명해졌죠. 그리고 오늘날 샌프란시스코는 다시 한번 미래교통의 실험장이 되었습니다. 웨이모는 원래 구글의 자율주행 자동차 프로젝트에서 시작했습니다. 2009년 구글의 비밀 연구팀이 운전자를 필요로 하지 않는 자동차를 개발하기 시작했는데 이게 바로 구글 Self-Driving Car 프로젝트였습니다.
이후 2016년 구글의 모회사 알파벳이 이 프로젝트를 독립시켜 웨이모라는 회사를 만들었습니다. 이름의 뜻은 A New Way Forward in Mobility, 즉 이동의 새로운 길을 뜻합니다. 샌프란시스코는 왜 웨이모의 시험장이 되었을까요? 첫째, 복잡한 도로 환경 때문입니다. 가파른 언덕, 좁은 도로, 수많은 자전거와 보행자, 예측할 수 없는 교통 상황, 이곳을 주행할 수 있다면 세계 어디서든 가능하다고 여겨졌습니다. 둘째, 실리콘밸리와의 근접성입니다. 웨이모 본사는 마운틴 뷰에 있는데 샌프란시스코는 바로 옆 도시이자 기술과 혁신의 중심이죠. 그래서 샌프란시스코는 단순한 도시가 아니라 자율주행 기술의 시험 무대이자 실험이 곧 일상이 되는 곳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운전석이 비어 있는 차가 어떻게 움직일까요? 차 위를 보시면 커다란 원통 모양의 센서가 돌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라이더라고 부르는 레이저 센서입니다. 레이저 빛을 수백만 번 쏘아 반사되는 시간을 계산해 3차원 지도를 실시간으로 그려냅니다. 여기에 카메라, 레이더, 초음파 센서가 함께 작동해 보행자, 자전거, 다른 차량까지 모두 감지합니다. 그리고 AI가 이 데이터를 분석해 마치 숙련된 기사처럼 운전 결정을 내리는 것이죠. 쉽게 말해 웨이모 차량은 사람의 눈, 귀, 뇌를 모두 기계로 대체한 셈입니다. 자, 샌프란시스코에서 웨이모를 타려면 Waymo One 앱을 설치해야 합니다. 마치 우버처럼 호출하면 차량이 도착하는데 가장 큰 차이는 운전석에 아무도 앉아 있지 않다는 것이죠. 차에 타면 화면과 음성 안내가 나와서 "안녕하세요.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모셔다 드리겠습니다." 라고 인사합니다. 출발 버튼을 누르면 차가 조용히 움직이기 시작하는데 운전대가 스스로 돌아가는 걸 보면 처음엔 깜짝 놀라실 겁니다. 처음엔 조금 어색하지만 몇 분만 지나면 아, 정말 사람이 없어도 안전하게 갈 수 있구나 하는 신뢰가 생깁니다. 웨이모의 요금은 우버나 리프트와 비슷하거나 조금 더 저렴합니다. 샌프란시스코 주민들은 이제 웨이모를 출퇴근, 장보기, 심지어 아이들 등학 요길에까지 활용합니다. 또 하나의 변화는 교통 안전입니다. 사람은 실수할 수 있지만 웨이모는 졸지도 않고 술을 마시지도 않고 신호를 무시하지도 않습니다. 이 점이 바로 자율주행이 가져올 가장 큰 사회적 변화일 것입니다.
물론 웨이모가 완벽한 것은 아닙니다. 샌프란시스코 시민들 중 일부는 교통체증이나 돌발 상황에서 불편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또 운전 직업이 사라지는 것 아니냐는 우려도 있지요. 그래서 현재도 웨이모는 도시 규제와 주민 의견 사이에서 끊임없는 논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즉 웨이모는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사회와 함께 풀어가야 할 과제이기도 한 셈입니다. 샌프란시스코는 골드러시로 새로운 시대를 열었던 도시이고 실리콘밸리로 디지털 혁명을 이끌었던 도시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자율주행 혁명의 무대가 되고 있습니다. 운전석이 비어 있는 차, 하지만 안전하게 목적지에 도착하는 경험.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맞이할 미래의 한 장면입니다. 다음번 샌프란시스코 여행에서 혹시 기회가 된다면 여러분도 직접 웨이모를 타고 미래로 가는 길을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 유튜브를 만든 게스관광 심영우 팀장 개인 생각입니다. 몇 번에 걸쳐서 타보았는데 지금까지 수천 번 타보았던 택시나 사람들 운전 드라이브보다도 완벽한 100% 안전운전이었습니다. 정말 구글 멋집니다. 웨이모 멋집니다. 인간들 멋집니다. 샌프란시스코, 로스앤젤레스 등 웨이모 무인택시 탑승 방법을 간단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래 설명란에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처음 타시는 분들이 헷갈리지 않게 앱에서 호출, 차량 도착 확인, 탑승, 하차까지 핵심 포인트만 담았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웨이모 탑승 가이드. 첫째는 웨이모 앱 다운로드하고 로그인하세요. Waymo One 앱을 Google Play나 App Store에서 설치합니다. 미국 전화번호 인증이 꼭 필요합니다. 한국 번호는 사용 불가. 결제용 카드, 신용카드 등록까지 완료해야 탑승 가능합니다. 일반 택시 또는 우버 리프트 앱처럼 출발지와 목적지를 입력합니다. 주문이 완료되면 앱의 차량 정보 차종, 번호판과 픽업 장소가 표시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를 물어봅니다. 차가 도착해서 탑승할 때 차량의 문을 열어 둘까요? 아니면 직접 열겠습니까? 라고 물어볼 때 선택하시면 됩니다. 미리 열어두지 않으면 차 앞에 가서 핸드폰에서 도어 오픈을 하셔야 차문이 열립니다. 웨이모 차량은 일반 길가에 정차하지 않고 안전한 지정 장소에 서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앱 화면에 나오는 픽업 장소 지도를 꼭 확인하고 해당 위치로 직접 이동해야 합니다. 메모 앱의 주소를 복사해 두거나 지도에서 길 찾기를 눌러서 이동하면 편리합니다. 차량이 도착하면 운전석은 비어 있고 조수석이나 뒷좌석에 탑승합니다.
도어는 앱 버튼이나 차량 문 손잡이로 열 수 있습니다. 번호만으로는 이용할 수 없다. 미국 번호 eSIM, 심 확보가 필수입니다. 탑승하면 내부 앞 대시 스크린에 손님의 이름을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뒷부분 작은 화면에서 출발, Start Ride 버튼을 누르면 주행이 시작됩니다. 차량 내부 화면과 음성 안내가 목적지까지 경로를 알려줍니다. 필요할 경우 앱에서 원격 고객 지원 버튼을 눌러 오퍼레이터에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하면 차량이 자동으로 정차합니다. 안내에 따라 문이 열리고 하차하면 됩니다. 결제는 자동으로 카드에서 처리되며 영수증은 앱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간단 팁: 앱에 표시된 픽업 장소를 반드시 확인하세요. 차가 일반 도로 아무데나 오지 않습니다. 차량이 오기까지 보통 3, 4, 5분 정도 소요됩니다. 익숙하지 않은 관광객이라면 픽업 장소 근처에서 미리 대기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관광객 입장에서도 앱 호출, 도착 장소 확인, 탑승, 하차까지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한국 전화번호만으로는 웨이모 앱 가입 및 이용이 불가능합니다. 왜 안 되나요? 웨이모 앱은 회원 가입 시 미국 전화번호 인증, SMS 코드를 반드시 거치도록 되어 있습니다. 한국 번호는 인증 문자 수신이 되지 않아 가입 절차가 중단됩니다. 따라서 한국 전화번호만 가지고는 앱을 설치하더라도 회원가입과 탑승 이용이 불가합니다. 관광객이 웨이모를 타려면 아래 중 하나가 필요합니다. 미국 현지 심카드 구매, 공항, 전자제품 매장, 통신사 매장에서 미국 번호가 포함된 유심칩을 구입합니다. eSIM도 요즘 많이 사용됩니다. 미국 지인 전화번호 사용, 미국 현지 친구나 지인의 번호로 인증을 받고 이후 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미국 장기 체류 시 통신사 T-모바일, AT&T 등에서 정식으로 회선을 개통하면 안정적으로 이용 가능합니다. 참고 사항: 웨이모는 우버처럼 그냥 카드만 등록해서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가 아니라 전화번호 인증이 필수입니다. 따라서 한국 번호만 가진 상태로는 앱 실행은 가능해도 탑승 불가라고 보셔야 합니다. 정리하면 한국